우리가 죽을 때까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단 몇 초도 안 쉬고 일하는 장기가 네, 바로 뇌입니다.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핵심 기관이 바로 뇌지요. 이 뇌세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손상이 되고, 그리고 그 손상이 누적이 되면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우울증, 만성 피로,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뇌세포는 단순히 기억 그리고 사고력을 담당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몸 전체의 생체 리듬 그리고 감정 반응까지 조절하는 핵심 장기입니다. 어머, 뇌세포가 한번 손상이 되면 회복이 안 된대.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? 어려서부터 야, 머리 때리지 말란 말이야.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는 안 자란다. 회복이 안 된다. 이런 말 참 많이 들었죠. 근데 최근 연구에서 이 뇌세포도 다시 자랄 수 있다는 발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안 자란다는 말, 이젠 옛말이구나. 네, 근데 문제는 이게 저절로 재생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뇌가 재생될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셀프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. 어떻게 셀프로 만들어? 바로 충격요법이에요. 뇌는 불편을 느낄 때 다시 깨어납니다. 오늘은 이 세 가지 충격, 뇌세포 다시 자라는 데 도움이 되는 과학적인 실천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단식입니다. 단식하는 좋은 방법은 스물네 시간. 어, 나 스물네 시간 어렵다? 괜찮아요. 열여덟 시간 단식도 좋습니다. 몸은 단식하잖아요. 그럼 우리 몸은 이걸 충격으로 인식합니다. 왜 안 주는 거야? 그때 비로소 놀고 있던 내 몸의 공장이 가동이 됩니다. 어떤 공장? 오토파지. 오토파지가 뭐야? 이미 채널 H에서 H 오토파지 검색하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렸는데, 한마디로 내 몸의 재활용 시스템 공장이 바로 오토파지 공장이거든요. 이게 잘 작동되는 조건이 바로 네, 공복입니다. 바로 이 공복할 때 내 몸에 놀고 있던 재활용 공장이 가동이 되잖아요. 스위치가 눌러져요. 손상된 미토콘드리아를 복구하고 또 낡아빠진 못 쓰는 단백질을 교체하고 재활용해서 세포를 젊어지게 하는 거죠. 바로 뇌세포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단백질이 우리 뇌에 계속 쌓이게 되면 우리가 싫어하는 치매 맞아요. 근데 오토파지 공장이 활성화가 되면 이 뇌에서는 불필요한 단백질 찌꺼기를 없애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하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등입니다. 등이 구부정하잖아요. 그럼 바로 뇌하고 연관이 큽니다. 왜? 바로 뇌척수액 때문에 그래요. 뇌척수액? 네, 뇌를 둘러싸고 있는 투명한 액체지요. 뇌는 뇌척수액 안에서 보호되고 있는데 뇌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척수를 타고 순환을 합니다. 아, 뇌척수액은 뇌하고 척수를 순환하는 물이구나. 맞습니다. 이 뇌 척수액이 정말 중요해요. 이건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지에 실린 연구입니다. 세계 최초로 치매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유발하는 뇌 속 노폐물의 배출 경로를 찾아냈다는 그런 연구인데 어디서 했냐? 바로 우리나라 연구진들입니다. 너무 자랑스러워요. 그 연구 내용을 보면 이 뇌라고 하는 것은 고도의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뇌 활동으로 인한 찌꺼기를 바로 뇌 하부의 뇌막, 림프관을 통해서 뇌 척수액과 함께 배출하게 된다는 겁니다. 뇌와 척수를 감싸고 있는 이 뇌 척수액은 뇌 노폐물을 배출하고 또 그 충격을 흡수하면서 신경계 전체에 영양을 공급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. 맞습니다. 그런데 굽은 등, 거북목이 되잖아요. 그럼 뇌 척수액 순환이 방해를 받아요. 그러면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겠죠. 치매, 파킨슨 같은 신경성 뇌질환으로 가는 겁니다. 뿐만 아니라 굽은 자세는 뇌압을 올려요. 두통, 어지럼증, 이명, 또 뇌 척수액이 막히면서 뇌 속 노폐물 청소가 잘 안 되잖아요. 건망증, 불면증, 치매로 연결됩니다. 아, 그래서 등을 펴는 게 중요하구나. 뇌척수액 흐름에 방해를 받을 수 있구나. 근데 이 뇌척수액이 뇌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척수를 타고 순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척수신경을 보호하는 우리 몸의 기둥이 바로 등입니다. 무려 삼십일 쌍의 척수신경이 이렇게 뻗어나와서 자율신경을 통해서 오장육부 전신으로 퍼져나가요. 그러니까 척추 구조가 무너지게 되면 아, 자율신경이 셧다운 되겠네. 왜? 이 자율신경은 어때요? 척추를 따라서 퍼져 있잖아요. 통신이 끊기기 시작하는 겁니다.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그분들 너무 답답하다 하세요. 별의별 검사 다 해도 정상이다. 근데 내 증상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. 심장이 벌렁벌렁, 가슴이 아프고 심장이 쪼인다. 난 숨을 못 쉬겠어 숨쉬기 너무 답답하다. 두통, 어지럼증, 이명, 뭐 등이 시리다. 위내시경을 해도 이상은 없는데 속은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된다. 왜? 네, 자율신경 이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심장검사, 머리 엠알아이, 아픈 부위 자체를 다 검사를 해도 이상 없다고 나오죠. 딱딱한 등, 굽은 등을 똑바로 펴십시오. 제가 채널 H에서도 여러 번 등이 막히면 안 된다. 등이 정말 중요하다. 이 등에는 자율신경의 중요한 스위치가 있다. 등에 있는 중요한 경혈이죠. 배수혈 강조해드렸습니다. 이 배수혈이 안 막히게 잘 관리하고 이걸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좋다. 이건 등지압 패드인데요. 등지압 패드를 보면 어때요? 이렇게 돌기가 나 있습니다. 지압봉이 있어요. 이것을 대고 이렇게 눕잖아요. 그러면 척추 양쪽에 이 배수혈을 이 지압봉이 자극을 하는 거죠. 이 배수혈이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게 풀어주는 것만으로 도움이 된다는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. 세 번째, 달리기입니다. 이 달리잖아요. 뇌세포 재생에 정말 효과적입니다. 하버드대 연구를 보면은 규칙적인 달리기는 특히 뇌의 해마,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세포 재생을 촉진한다고 합니다. 뇌는 한마디로 신경 덩어리, 혈관 덩어리입니다. 이거를 엔브이유라고 하는데 뇌의 신경과 혈관이 협력하는 구조죠. 우리가 막 달리잖아요. 그럼 신경하고 혈관 단위의 기능을 강화해요. 그래서 뇌 건강을 증진하고 이 신경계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여러 연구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. 하루 한 번 삼십 분 정도만 가볍게 달려도 충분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뛰는 게 이 멜라토닌, 세로토닌 리듬까지 안정시켜서 아, 뇌의 생체 리듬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단식, 등, 그 다음에 달리기, 이거는 단순히 뭐 좋은 습관이구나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. 이 뇌세포의 재생은 결국 어때요? 몸 전체의 순환, 대사, 에너지 흐름 회복에서 비롯됩니다. 단식을 통해서 뇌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, 올바른 등을 통해서 뇌 척수액을 잘 흐르게 하고, 달리기로 뇌의 혈류를 높이는 이 모든 과정이 바로 뇌의 활력을 불어넣는 연결된 회로입니다. 어머, 오늘 강의 들으니까 이게 우리 인생에도 좀 적용되는 것 같다 싶지 않으세요? 아, 그러니까 변화라고 하는 게 좀 불편함에서 시작이 되는구나. 내 몸에 여러 가지 불편한 경험, 뭐 단식이 됐건 등지압이 됐건 달리기가 됐건 이런 불편한 경험이 자극이 돼서 내 뇌세포를 성장하게 하는구나. 그러니까 불편함이 없다면 진정한 발전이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구나. 이런 댓글 이벤트 한번 해볼까요? 어머, 인생이랑 똑같네. 충격하고 약간의 고통을 겪어야지 성장한다는 말이구나. 이런 댓글들, 혹은 나 오늘부터 어, 매일 달릴 거야. 어머, 나 등지압 열심히 할 거야. 댓글 달아주시는 분 열 분 추첨해가지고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니까 여러분 많이 댓글 참여해 주세요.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.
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.